말씀 듣기 전에요, 우리 예, 마음에 예, 우리 성경을 품고 예, 성경을 품고 우리 믿음의 고백하고 우리 말씀 들으십시다. 우리 같이 합니다. 저는 예수님 믿어 구원받았습니다. 저는 예수님 믿어 하나님 자녀 되었습니다. 저는 예수님 믿어 천국 백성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오늘 하나님 말씀으로 가르침을 받습니다. 눈을 열어 주의 법 안에 있는 놀라운 진리를 보고 깨닫게 하소서. 아멘으로 순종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되게 하소서. 아멘. 아멘. 네, 귀한 말씀 속에, 고백 속에 정말 여러분의 일평생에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서 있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담겨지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같은 마음으로요, 오늘 우리 말씀 다니엘 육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에 왕이 명령하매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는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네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이에 돌을 굴려다가 굴 어귀를 막음에 왕이 그의 도장과 귀족들의 도장으로 봉하였으니 이는 다니엘에 대한 조치를 고치지 못하게 하려 함이었더라. 왕이 궁에 돌아가서는 밤이 새도록 금식하고 그 앞에 오락을 그치고 잠 마다하니라. 이튿날에 왕이 새벽에 일어나 급히 사자굴로 가서 다니엘이 든 굴에 가까이 이르러 슬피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묻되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니라 하니라. 다니엘이 왕에게 아뢰되 왕이여 원하건대 왕은 만수무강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오며 또 왕이여 나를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라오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었음이었더라. 아멘. 아멘. 귀한 말씀, 오늘 큰 음성 듣는 주님의 귀한 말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예, 고맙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니엘서 이 말씀을 읽었습니다. 어, 제가 지난, 지지난주인가 이 다니엘의 말씀을 통해서도 말씀을 나눴습니다만은 오늘 또 우리 다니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십시다. 예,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다니엘이 어떤 사람입니까? 여러분 다 잘 아시지요? 다니엘이 사실은 이스라엘의 마지막 때, 그러니까 어, 남유다, 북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의 멸망을 당하고 남쪽 유다가 바벨론의 멸망을 당합니다. 이제 이 마지막 때에 이 예루살렘이 예, 침노당함으로써 이스라엘의 역사가 사실은 끝나는 거예요. 다윗 왕국으로 이어졌던 이 왕국이 이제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모두 다 무엇 했느냐? 이미 앗수르로 북쪽 이스라엘은 잡혀갔고 남쪽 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잡혀갑니다. 그때 마지막까지 이 예루살렘에 남아서 예루살렘을 사수하려 했던 이가 바로 이 다니엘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서 포로로 잡혀서 바벨론에 잡혀갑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 다니엘이 바벨론에 잡혀가서 어떻게 됐어요? 왕의 궁정에 각 민족마다 이렇게 대표를 뽑아서 그들 가운데 경쟁하게 하여서, 이 왕의 정책이 그런 거예요. 그 경쟁하게 하여서 그들 가운데 아주 잘하는 사람들을 뽑아가지고 그들을 각 도에 보내서 각각의 나라를, 각각의 지방을 다스리게 하는 이런 식의, 또 그리고 그 중에서 또 특별히 아주 훌륭한 이들은 왕 옆에 두고서 이 나라를 다스리게 하는 이런 정책을 편 거예요. 그러니까 정복을 통해서 각 민족들을 정복했고 그들을 흡수하기 위해서 바로 이런 정책들을 쓴 것 같아요. 그런데 다니엘과 세 친구, 예, 이 세 친구가 뽑혀가지고 왕의 궁정 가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뭐 했어요? 왕이 주는 음식을 먹어야 되고, 왕이 주는 옷을 입어야 되고, 왕이 가르쳐주는 예의 범절을 배워야 되고, 또 왕이 이 왕의 나라 바벨론의 풍속을 배워야 되고, 그렇지요? 왕의 법도 배울 것이고, 거기에 무엇까지도 왕의 아마 예, 신도 배웠을 것이고, 바로 이런 일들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선발돼야 되는데 다니엘이 그곳에 가고 보니까, 이 친구들과 가고 보니까 뭐였어요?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이잖아요. 뭐예요? 공급해주는 음식이 율법에 어긋나고 하나님 뜻에 어긋나고, 그렇죠? 자신들의 전통에 어긋나서 왕의 그 관리에게 요청하잖아요. 예, 이거 안 먹으면 안 되느냐, 흔히 말해서 우리 안 먹어도 우리는 건강할 것 같은데요. 야야, 너 안 먹게 하는 건 괜찮은데 너 안 먹어가지고 네가 만약에 어, 너희들이 어, 피부도 안 좋아지고 거칠거칠해지고 그래봐라. 그러면 왕이 누구에게 책임을 묻겠느냐? 나에게 묻지 않겠느냐? 그럼 우리들은 어떻게 되냐? 야, 네 마음 알겠는데, 흔히 이거예요. 너 마음 알겠는데 내가 왕이라면 너에게 그렇게 하겠는데 나도 왕의 명령을 받는데 어떻게 그러느냐? 안 되지 않느냐? 우리를 봐서라도 먹어주면 안 되겠느냐? 이거예요, 지금. 여러분, 여러분이 다니엘 같으면 어떻게 했어요? 이렇게 말하면 그 말도 틀린 말 아니잖아요. 자기를 위해서 좀 해달라니까. 그러나 다니엘이 이렇죠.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실험을 한번 해봅시다. 만약 정말 이 왕이 주는 이 진미를 우리가 어느 기간 동안 안 먹고 있을 때 정말 이, 이 사람들보다 우리가 안 좋으면 먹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더 건강해 보이면 그때 안 먹어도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래서 그렇게 하자고 하고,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그래서 어떻게 해요? 예, 이 왕이 주는 포도주와 이 진미를 먹지 않고, 예, 다니엘과 이 세 친구가 오히려 더 좋고 하나님이 지혜를 주심으로 어땠어요? 그들 가운데 더 뛰어나서 놀라운 일을 하지 않습니까? 이런 일을 다니엘이 해내는 것이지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돼요? 왕의 이제 고관으로까지 예, 예, 선발되어 가지고 또 나중에는 총리까지 되어 가지고 이런 일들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다니엘이 오늘 우리가 앞에 부분, 우리가 몇 주 전에 보았던 본문이죠. 앞에 부분에 있는 것처럼 다니엘이 워낙 일을 잘하고 열심히 하니까 다니엘이 계속 승승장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이들이 다니엘을 시기하는 거죠. 무너뜨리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왕이 거역할 수 없는 법령을 만들게 해요. 그게 뭐였어요? 왕이요, 삼십 일 동안 우리는 왕이 최고니까, 어? 왕 이외에 어느 누구에게도 절도 하지 말고 부탁도 하지 말고 이 백성들이 삼십 일 동안 그렇게 해야지 정말 왕의 백성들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럴 때 왕이 다 베풀어 주시면 백성들이 왕을 사랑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 얼마나 멋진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 왕도 기분이 좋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러면 그렇게 하자. 그런데 여기에는 어떤 계책이 숨겨져 있어요. 이 다니엘을 넘어뜨리는 이들이 다니엘을 넘어뜨리기 위한 계책이잖아요. 그러나 왕은 거기까지 못 봤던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인장을 찍어서 또 거기다가 귀족들의 이 도장까지 찍어가지고, 예, 절대로 변할 수 없는, 그렇죠. 그 법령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다니엘이 어떻게 합니까? 이제 그 법령을 알게 됐는데도 다니엘은 뭐 됐어요? 하나님 앞에 평소와 같이 예루살렘 쪽을 향해서 창문을 열고 하루에 몇 번, 세 번 기도하며 감사하더라.
어쩌면 다니엘은 목숨 건 기도와 감사를 드렸는지 몰라요. 하나님이 이 기도를 받으셨을까요? 안 받으셨을까요? 받으셨죠. 그런데 희한한 것은 이제 이 사람들의 계책에 걸려든 거예요, 이게. 그렇죠? 하나님 앞에 기도와 감사인데 계책에 걸려들었다니까요. 참 아이러니하죠. 우리들도 우리의 삶 속에서 이렇잖아요. 때로는 하나님 앞에 정말 신실하고 하나님 앞에 충성을 다하고 열심을 다하는데 생각지 않은 일들이 일어나지요. 예상치 않았던 참 어려움들이 다가오죠. 이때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흔히들 때로는 실망하고 낙담하고 아이고 신앙생활 열심히 해봐야. 여러분, 이럴 때가 많아요. 어쩌면 이건 하나의 가정일 수 있어요. 오늘 이 다니엘서가 바로 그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다니엘이요, 분명히 위기를 가졌습니다. 어려움에 직면했습니다. 쉽게 넘어설 수 없는 왕의 명령으로 이제는 죽을 수밖에 없는 사자굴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 상황, 죽음 직전에 이른 거예요. 그때 다니엘이 어떻게 해요? 사람들이 그를 잡아다가 어떻게 했어요? 실제로 사자굴에 넣어버렸어요. 왕도 거부할 수 없었어요. 왕이 사실은 다니엘을 아꼈어요. 그런데도 거부할 수 없었던 거예요. 법을 바꿀 수 없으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니엘을 사자굴에 넣습니다. 그런데 어떤 일들이 발생합니까? 그 사자굴에 다니엘이 들어가자마자 이 굶주린 사자들이요, 그냥 다니엘을 그냥 찢어서 예, 죽여서 먹어버렸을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대로 아니요. 어땠어요? 주께서 천사들을 보냈다고 그랬어요. 다니엘의 표현대로 하면. 사자들의 입을 봉인했다고 그랬어요. 오히려 평안하게. 그래서 그 밤을 오히려 어땠을까요? 사자들 틈에서 따뜻하게 잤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사자들 얼마나 따뜻했겠어요. 사자들 품에서 한번 자보면 어떨까요, <laughs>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근데 정말 그런 사건이 생긴 거예요. 그리고 왕이요, 아침에 급히 달려와서 다니엘아 부르는 거예요. 설마 하고. 그런데 다니엘이, 왕이요, 나 여기 있습니다. 놀라지 마십시오. 야, 야, 너 어떻게 됐느냐? 너의 진짜 그 하나님이, 살아계신 네 하나님이 너를 지키셨구나. 왕이여, 내 하나님이 천사들을 보내서 사자들의 입을 봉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이렇게 살아있습니다. 이것은 내가 무죄하다는 증거입니다. 나를 넘어뜨려한 이들이 잘못했고 나는 잘못함이 없고 또 나는 왕에게, 왕에게 피해를 입힌 일이 없습니다. 오히려 피해를 입힌 이들이 누구예요? 사랑하는, 아니 아끼는 종, 아끼는 관리, 그렇잖아요. 신하, 다니엘을 죽이려 한 누구? 이 귀족들이 문제입니다. 이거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 왕이 다니엘을 들어올리고 오히려 그들을, 오늘 읽진 않았습니다만 이 사절 이하에 보면 그들을 사자굴에 집어넣었어요. 사자굴에 집어넣었더니 어떤 일이 생겼어요? 다니엘처럼 편안한 게 아니라 떨어지자마자 그냥 달려들어서 이 사람들이 다 죽음에 이르게 되는 이 가정에 펼쳐지는 것이죠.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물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다니엘의 이 사자굴의 사건에서 여러분에게 보여지는 기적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은 어떤 기적을 보십니까? 여러분, 여기에서 기적 사건이 무엇이에요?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갔는데 사자들이 그를 평안히 품에 안고 재워줬어요. 그를 물어뜯지 않았어요. 여러분, 이게 기적입니까? 왜 말씀이 없으세요? 기적 아닙니까? 기적이죠, 사실은. 그런데요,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정말 무엇이 기적인지를, 아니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무엇이 기적인지를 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쩌면 불가능할 것 같은 일이에요, 사실은. 어쩌면 기적 같은 일이기도 해요. 그런데 여러분이 더 큰 눈으로 정말 기적이 무엇인지, 사자굴에서 사자들에게 찢김을 당하지 않은 이 사건이 정말 기적일까? 아니면 정말 더 큰 기적이 있을까? 여러분, 다니엘이 모함을 당해서 이제 사자굴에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요, 이 사건에서 정말 기적은 무엇이냐? 왕이 다니엘에게 한 말이요. 여러분 십육 절 보십시다. 이에 왕이 명령하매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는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이랬어요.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왕이요, 이방의 왕이다니까요. 이스라엘의 다윗 왕이나 이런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아는 왕이 아니라 이방의 왕이었어요. 여러분 또 여기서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과 항상 싸웠던 블레셋, 아말렉, 이 이스라엘 옆에 있었던 일곱 족속 이런 나라들에서요, 이런 고백이 있어요? 없어요, 사실은. 그런데 이 이방인, 더 멀리서 더 큰 왕국, 그 왕국의 왕이 다니엘에게요 말하는데 사자굴에 어쩔 수 없이 넣지만 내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그리고요, 그 왕이 무엇을 하냐면요, 십팔 절에요. 왕이 궁에 돌아가서 이제 이 사자굴에 넣어버리고 나서는요, 왕이 궁에 돌아가서 밤이 새도록 무엇하고? 금식하고 그 앞에 무엇을 그치고? 오락을 그치고 세상에 무엇이요? 잠자기를 마다하더라. 왕이 누구를 생각하며? 다니엘을 생각하며 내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기를 원하노라 믿음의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서요, 그 다니엘을 위해서 무엇해요? 다니엘이 하는 것을 본 이 왕이 다니엘처럼 금식하고 오락도 그치고 잠자기를 마다하고 무엇 했을까요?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께. 다니엘을 위해서요. 이방인, 자기 편에 이방인, 다니엘 하나 없다고 손해볼 일 없어요, 이 왕 정도 되면. 그런데 그를 위해서 수많은 다니엘을 반대하는 이들이 더 많은 무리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다니엘을 위해서 금식하고 오락을 금하고 잠자기를 마다하고 울며 밤새 기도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일까요? 여러분, 이 사건의 기적은요, 정말 무엇일까요? 저는 여러분이요, 큰 눈을 뜨기를 소망합니다. 사자굴에서 건짐을 받는 다니엘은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면 당연히 따라오는, 물론 그 일도 놀라운 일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것도 기적과 같은 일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오늘 이 사건을 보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은 무엇이냐? 다니엘을 통해서 당연히 사자굴에서 건지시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 주시는 복, 아멘. 그런데 더 큰 것은 그 다니엘을 위하여서 왕이 기도하고 금식하고 하나님을 고백하는 그 사건이요. 저는 여러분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 바로 이런 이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이 있는 곳에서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기업에서, 여러분의 직장에서 어떤 놀라운 일을 해냈어요. 우와, 하나님이 나를 도우셔 내가 이 일을 해냈구나. 많은 사람에게 인정을 받습니다. 여러분, 그래요? 그것도 기적이에요. 그런데 저는 여러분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요, 믿지 않은 이가 여러분을 보고서, 여러분의 삶을, 여러분의 신앙을 보고서, 야, 이 사람은 진짜 신앙인이야. 야, 너를 보니 진짜 너의 하나님은 계시는 것 같아. 요즘 우리 이 말 못 듣지요, 사실 세상 가운데. 그런데 다른 이들은 몰라도 너의 하나님은 정말 하나님인 것 같아. 다른 교회는 모르겠는데 너희 제일교회는 정말 너희 하나님의 교회 같아. 너를 보니, 너희 교회를 보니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 것 같아. 여러분, 이 말을 들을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게 기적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 기적과 같은 일의 주인공이 되기를 소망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그런데 이 기적은 어떻게 일어났을까요? 우리 다니엘을 봐야 돼요. 다니엘이 어떻게 살았을까요? 다니엘도 두 가지 면모를 볼 수 있어요. 하나는 세상에서의 면모고 하나는 하나님 면에서의 면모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의 면모가 어땠을까요? 다니엘이요. 다니엘 육 장 앞에 있어요. 삼 절 사 절 보면요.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남으로 왕이 그를 세워 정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하였으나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더라. 여러분, 우연이 되는 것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살짝 눈 감고 나도 조금 모른 척. 맞아요. 사회성이 있어야 되니까 그럴 수 있어요. 그렇게 말하기 쉬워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인 다움이 무엇일까요? 왜 우리는 이것이 사라졌을까요? 여러분, 저 어렸을 때만 해도 교회 가면요, 바르게, 성실하게, 진실하게. 왜? 그리스도인이니까. 너 예수 믿는 사람이니까. 우리는 그렇게 해야 되는 거야. 정말 가르쳤어요. 그런데 요즘은요, 이렇게 안 가르치지요. 어떻게 하든지 성공만 하면 되고, 성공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것처럼 너 세상은 그렇게 이야기해도 우리는 아니라. 내가 비록 조금 갖는다, 덜 갖는다 할지라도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진실하게. 그래서 나를 보고 세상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이요. 여러분, 다니엘이 바로 이렇게요. 그래서 그 왕이 다니엘을 보고요, 내가 믿는 내 하나님. 그리고 그가 고백하는 것 뭐였어요? 내 하나님이 너를 지키셨다. 내 하나님이 너를 그렇게 하셨다. 네 하나님이 그렇게 했구나. 아멘. 여러분, 세상의 일 앞에서도요, 이렇게 했어요. 또요, 다니엘은 어떻게 합니까? 벨사살 왕이라고 하는 왕이 있었어요. 먼저 섬기던 왕이요. 그가 꿈을 꿨어요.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이에요. 그런데 그 꿈의 내용이 뭐냐? 이 왕에게 좋은 내용이 아니에요. 왕의 나라가 이제 때가 다 되었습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해석을요, 다른 이들이 아무도 못했어요. 이 다니엘이 합니다. 그런데 꿈을 해석하는데 문제가 뭐예요? 왕에게 좋은 꿈을 해석하면 상을 받을 수 있지만 안 좋은 꿈을 어떻게 해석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왕이시여, 내가 오늘 죽을지라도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으셔야 합니다. 이거예요.
그러면서 왕이 몇 년간 풀 속에 들어가서 짐승처럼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루터기가 남아있습니다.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고 돌아오게 하실 것입니다. 그 말을 하고 죽을지라도 어떻게 했어요? 왕에게 바르게 신실하게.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삶이어야 됩니다. 벨사살 왕뿐만 아니라 느부갓네살 왕에게도 동일하게 꿈 해석을 할 때 바로 이렇게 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 앞에 어떠해야 할까요? 우리가 누구입니까? 오늘 찬양, 우리가 교회입니다. 이 말은 뭐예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입니다. 아멘. 여러분, 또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서 어떠했습니까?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우리가 좋아하는 말씀, 다니엘서 일 장 팔 절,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그렇죠. 그리고 또 어땠어요? 그 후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라는 세 친구요, 이 풀무불에 던져질 때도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건지실 것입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왕의 신상에 우리는 왕의 신상에 절할 수 없나이다. 하나님 앞에 어떻게 했어요? 신실하게요. 아멘. 여러분, 오늘 사자굴에서 건져진 다니엘. 그러나 왕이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다니엘. 저는 여러분이 왕이 이렇게 고백했던 다니엘에게는 당연히 사자굴 정도는 아무 일도 아닌 것이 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이 세상의 사람들에게 너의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신다. 야, 보니 정말 너는 정말 하나님을 믿는, 예수님 믿는 그리스도인이구나. 너를 보니 정말 내가 그것을 알겠노라. 여러분이 이렇게 살아간다면요, 어쩌면 오늘 여러분에게 닥친 무엇이요? 고난, 고통, 능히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오는 것입니다. 아니요, 오늘 그 고난, 어려움, 두려움들을 바로 그렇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나를 연단하시는 과정이다라고 고백해낼 수 있다면 하나님이 능히 주시는 그 은혜는 당연히 따라오는 것이요. 더 나아가서 오늘 일어서는 여러분들, 주님을 의지하고 다시 일어서는 여러분들을 보고 세상의 사람들은 야, 너를 보니 정말 너의 하나님은 살아계시는구나. 나도 너처럼 네 하나님 믿어야 되겠다. 아멘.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는 어떤 것이 기적입니까?
여러분, 천구백삼십칠 년에 완공된 미국의 여러분 잘 아는 금문교라고 하는 골든게이트라고 하는 다리 아시죠? 우리 옛날 남해대교 같은 다리. 우리 한강 다리는 어때요? 다리를 중간에 세워서 놓잖아요. 근데요, 그것은 높이 세워서 줄로 이어서 놓는 거예요. 이게 현수교라고 해요. 그런데 이 현수교 얼마나 이 섬과 섬을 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멀죠. 그 다리는요, 밑으로 뭐 항공모함이 지나간다 하니까 얼마나 높은 다리예요. 그런데 이 거리를 천구백삼십칠 년에 이것을 세우는데 이 먼 거리를 뭔가를 보내야지 이, 이 쇠줄을 보낼 수 있잖아요. 어떻게 보냈을까요? 쇠줄을 싣고 배가 끌고 간다? 불가능한 일이에요. 안 돼요. 어떻게 하냐면요, 연을 날렸어요. 높이 날렸어요. 그리고는 그 연이 뚝 떨어지는 거예요. 어디에? 건너편 섬에. 아주 먼 곳에. 그리고 그 연줄을 끌어당기면서 하나하나 두꺼운 줄로 바꾸면서 끌어당기고 끌어당겨서 결국은 쇠줄이 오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일까요? 여러분, 다니엘의 사자의 굴의 기적은요, 어느 순간에 온 게 아니에요. 갑자기 생긴 게 아니에요. 왕의 고백의 이 기적은 갑자기 생긴 게 아니에요. 다니엘이 이스라엘에서부터 예루살렘에서부터 포로로 잡혀와서 그의 삶 속에서 총리가 되었을 때도 어떻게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상 앞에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 있었던 거예요. 처음부터 이런 일을 했냐? 아니요. 어쩌면 배우는 과정에서, 그렇죠. 다른 이들과 함께 배우는 그런 아주 작은 삶의 그 자리에서부터 하나씩 하나씩 하나님 앞에 세상 앞에 신실했기에 오늘 여러분에게도 놀라운 기적에 이런 일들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갑자기 하나님 내가 큰 일로 no. 오늘 여러분이 있는 그 자리, 오늘 교회에서도 예배드립니다마는 예배드리고 있는 가정의 그 자리, 그 자녀, 여러분의 가족들, 또 함께 있는 한 집 건너 있는 이웃들에게 어떻게 해요? 다니엘처럼요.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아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삼 년을 계셨습니다. 삼십 년 계시고 삼 년 일했습니다. 여러분 물어볼게요. 예수님이 굳이 그 시간이 필요했을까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신데 안 하고도 하실 수 있을 수도 있었을까요? 그러나 예수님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그분도 삼십 년을 준비하고 삼 년 동안 저벅저벅 저벅 걸어서 하루하루 기도하고 사람들을 만나고 그 일들을 하나하나 하나 하고 마지막엔 어디까지요? 구약의 제사를 이제는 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올라가셔서 못 박임도 당하고 오른손 왼손 발목에도 당하고 하나하나 행하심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신 예수님이요. 아멘. 오늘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삶이 기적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에게는 기적이 과연 무엇입니까? 그 기적의 삶을 살려면 어떻게 해요? 오늘 다니엘을 보십시다. 그리고 예수님을 보십시다. 그리고 여러분의 삶의 자리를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자리에서 주님 걸으셨던 한 발 한 발처럼, 다니엘처럼 하나님 앞에, 세상 앞에 바르게 서 있는 우리라도 서 있어야지요. 하나님, 내가 서 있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통해서 다니엘 같은 이런 일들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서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정말 기적과 같은 일, 누군가 여러분 인하여서 기도하고 금식하고 잠을 자지 아니하고 여러분을 위해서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는 그 사람들이 만들어지는 이 기적의 주인공이 되는 여러분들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주님 감사합니다.